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신성우는 오래전부터 만능 엔터테인먼트로 활약을 해왔다. 가수로서 먼저 데뷔한 신성우는 이후 연기자로도 큰 활약을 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신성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긴 머리와 테리우스라는 별명이다. 그리고 한때 결혼을 할 뻔한 전 여자친구 배우 채시라가 생각이 나기도 한다. 신성우가 최근 결혼을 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이 결혼 소식은 여러 노총각 스타들을 울리기도 했는데 그 이유는 신성우 여자친구의 상대가 무려 15살 연하이기 때문이다. 신성우 프로필. 신성우 나이는 1968년 7월 26일 생이다. 가수이자 조각가, 배우이자 음악 프로듀서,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있으며 현재 백석대학교 뮤지컬학과 부교수로 재직 중이기도 하다. 신성우 나이 때문인지 신성우가 벌써 결혼을 했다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러나 신성우는 결혼을 한 번도 하지 않았으며 신성우 이혼, 신성우 재혼과도 연관이 없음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다. 신성우는 솔로 가수 시절 히트곡 내일을 향해, 꿈이라는 것, 서시 등을 연달아 히트시키며 큰 인기를 끌었다. 이후 신성우는 배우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했는데 인기 드라마의 주연 배우로 활약을 했으며 최근까지도 배우로 활동을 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신성우는 2006년 일본에서 활동을 시작하여 많은 콘서트와 뮤지컬에 참여를 했다. 그리고 일본 내에서 전시와 함께 현재 조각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다. 신성우 본명은 신동윤이며 신성우 고향은 충청남도 서산, 소속사는 만파식적이다. 신성우 결혼 예비 아내 부인은 누구? 신성우가 결혼을 할 상대는 15세 연하의 직업은 평범한 일반인 여성이라고 한다. 두 사람은 4년간 교제를 해왔으며 장기간 교제를 하며 서로 사랑과 신뢰를 쌓았다. 신성우는 지난해 6월 해투 3회 출연을 하여 여자친구가 있으며 결혼을 할 계획이라고 밝힌 적이 있다. 이 때문에 신성우 부인 아내 될 사람에 대한 관심과 궁금증이 상당히 컸다. 혹시 연예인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나왔었다. 그러나 신성우 아내 부인 될 사람은 일반인 여성으로 뮤지컬을 하면서 만나게 되었다고 한다. 신성우 채시라 파혼 이후 신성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채시라이다. 채시라는 아직까지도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아름다운 미모도 여전히 가지고 있다. 한때 당대 최고의 여배우로 인기를 모았고 신성우와 교제를 하면서 약혼까지 했지만 파혼을 했다. 채시라 나이는 1968년 6월 25일 생이며 채시라 남편 김태욱 역시 배우이자 가수로 활동을 하기도 했다. 채시라 동생 채국희 역시 주목받는 조연 배우로 활약을 하고 있다. 채시라 신성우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 약혼을 했었다. 1997년 약혼을 했는데 당시 국내에서 보기 흔치 않은 톱스타들의 결혼 소식이었기 때문에 세기의 결혼이라며 큰 관심을 받기도 했다. 그러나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두고 약혼한 지 몇 개월 지나지 않아 돌연 파혼을 했다. 신성우 채시라 파혼 이유에 대해서 말들이 많이 있는데 양쪽 부모들의 의견이 맞지 않았고 서로의 집안 문제로 파혼을 했다고 알려졌다. 아무래도 두 스타 모두 당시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서로 손해되는 것은 하지 않으려 했던 게 아닌가 생각해본다. 아무튼 이후 채시라는 김태욱과 결혼을 했고 신성우는 반백살이 다 되어 가도록 혼자 살았지만 드디어 결혼 소식을 전하게 된 것 같다. 많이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성우 결혼에 대해서 대중들의 관심이 상당히 높은 것 같다. 여전히 멋있는 테리우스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며 배우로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신성우는 자기 관리가 참 철저한 배우라는 생각이 든다. 신성우 결혼은 2016년 12월에 치러질 예정이라고 한다. 신성우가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많이 늦은 결혼이지만 결혼이 더욱 행복한 인생의 시작점이 되길 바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으면 좋겠다.